국방부 유해발굴감식단이 화살머리고지와 강원도 양구에서 발굴한 육이오 전사자 고 송해경 이등중사와 고 이형술 하사의 신원을 확인했습니다. 노푸름 하사의 보도입니다.
지금까지 육이오 전사자 유해 발굴 사업으로 신원이 확인된 전사자는 이천 년 사월 유해 발굴 첫 삽을 뜬 후 총 백오십육 명입니다. 이 중 구일구 군사합의에 따라 비무장지대 내 화살머리고지에서 진행된 유해 발굴에서도 총 아홉 명의 신원이 확인됐습니다. 이번에 신원 확인된 유해는 고 송해경 이등중사와 고 이형술 하사입니다. 신원 확인은 유가족의 유전자 시료가 확보되어 있었기에 가능했습니다. 고인들의 유가족 중 외조카와 남동생의 유전자를 비교 분석한 결과 가족관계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고 송해경 이등중사는 국군 제이 사단 삼십일 연대 소속으로 육이오 전쟁에 참전했다가 천구백오십삼 년 칠월 십일일 화살머리고지에서 전사한 것으로 추정됩니다. 고인은 화살머리고지 사 차 전투에서 치열한 접전 중 정전협정을 십육 일 남겨두고 전사한 사실이 알려져 안타까움을 더했습니다. 고 송해경 이등중사는 두개골부터 발뼈까지 대부분 뼈대 골격이 발굴된 유해로 발견됐습니다. 유품으로 인식표를 포함해 철모와 계급장, 육군 이 사단 부대마크 등 일흔일곱 종이 함께 발굴돼 유해 발굴 삼 주 만에 신원 확인이 가능했습니다. 고 이형술 하사는 국군 제팔 사단 십 연대 소속으로 육이오 전쟁에 참전했다가 천구백오십일 년 시월 백석산지구 전투에서 전사한 것으로 추정됩니다. 치열한 전장에서 마지막까지 싸우다 전사한 고 이형술 하사는 육십사 년이 지나서야 두개골 일부와 우측 팔다리뼈 몇 점이 수습됐으며 엠 원 탄피와 단추 등 서른다섯 점의 유품이 발견됐습니다. 이번에 신원 확인된 두 유해는 유가족과 협의 후 십이월 초 경북 성주와 부산에서 귀환 행사를 거행할 예정이며 이후 안장식을 치른 뒤 유해를 국립현충원에 안장할 예정입니다. 국방부는 앞으로도 사업 인식 개선과 국민 참여도 향상을 위해 다각적인 노력을 기울이겠다고 밝혔습니다.
올해는 코로나십구 상황에서 당신도 유가족일 수 있습니다라는 국민 캠페인을 전개해서 유해 발굴에 대한 많은 성과를 올렸는데요. 내년 이천이십일 년도에도 국민 참여도를 좀 확대할 수 있도록 국민과 함께 국가에 헌신하신 분들께 보답하는 대표 정책 사업이 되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도록 그렇게 음, 추진해 나갈 예정입니다.
유해 소재 제보나 유가족 유전자 시료 채취 참여 문의는 국방부 유해발굴감식단 대표 전화인 일오칠칠 오육이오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유전자 시료 제공으로 전사자 유해 신원이 확인될 경우 심사를 거쳐 최대 천만 원의 포상금이 지급됩니다. 국방뉴스 노푸름입니다.